여러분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크리에이터 심술입니다. 썸네일이 검은 배경에 흰 글씨라서 많이 놀랐죠. 그동안 유튜브 영상이 업로드 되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아시다시피 5월에는 유튜브 영상을 아예 올리지 않았어요. 그로 인해서 그간 올렸던 유튜브 영상의 댓글이나 방송 그리고 SNS를 통해서 영상 언제 올리냐 여쭤봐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제 영상을 기다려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그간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편집을 맡아주셨던 우리 편집자님이 갑작스러운 개인 사정이 있으셨습니다. 심투브 편집자는 한 분이시다 보니까 다른 분으로 대체를 하기에는 좀 촉박한 시간이었고, 그 사정을 이해한 저는 그리고 5월 한 달간은 그냥 영상을 쉬자고 서로 합의를 하였습니다. 현재는 잘 해결됐고요. 6월부터는 정상적으로 영상이 올라갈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작년 12월에 다이아라는 티어를 찍게 되었습니다. 응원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았고 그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다이아라는 티어를 받고 난 후에 정말 정말 수많은 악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다 나를 위한 관심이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이제 시너지를 얻기 위한 관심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더욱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서 대응을 아예 하질 않았었어요. 그런데 그 탓이었는지 유튜브와 또 방송 채팅, SNS에 저에 대한 악플과 성희롱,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작성을 했었던 Radiant 버스 유저 라는 유언비어 등 저를 향한 비난이 정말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발로란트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실수를 했을 때 다 나를 쳐다보는 것 같고 비난할 것 같고 인게임에서 저를 알아봐 주시는 유저분들도 너무 무서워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판 예민해지기 시작을 했고 유저들한테 화를 내면서 감정을 되게 주체를 하지 못했었습니다. 게임하면서 되게 재미있고 진짜 재치있는 유저분들을 정말 많이 만났거든요. 근데 평소에 저의 성격이었다면 이분들을 받아주면서 그리고 유튜브 영상각을 만들었을 텐데 이런 심적인 부담감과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이제 가미가 되다 보니까 게임 분위기를 제가 어둡게 만들었고 또 자연스럽게 저의 텐션과 그냥 심술이라는 사람을 알 수 있었던 그 아이덴티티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발로란트도 점점 흥미가 떨어지고 또 유튜브 영상각을 만들지 못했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편집자님의 개인 사정과 겹치게 되어서 5월 한 달은 그냥 쉬고 좀 심적인 부담감과 스트레스를 치료하기 위해 방송에 좀 더 집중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로 지인분들과 그리고 가족들 그리고 스트리머분들 그리고 트수들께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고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그동안 제가 상처를 받았다는 핑계들로 주변 지인들이나 유저들한테 상처를 주고 있던 게 너무 죄송하고 반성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엇보다 방송이나 유튜브를 이어가면서 아직도 저를 찾아주시고 관심 가져주는 팬들께 실망시키지 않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를 사랑해주고 기다렸던 팬분들께 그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컨텐츠, 구상했었던 컨텐츠, 그리고 저의 재미있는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짧지만 저한테는 되게 길었던 이 한 달이라는 공백기를 꽉꽉 채워서 더 좋은 모습의 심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플레 3입니다. 플레 3 75예요.
헤븐 불독이요?
아, 진짜 간다.